안녕하세요. 원룸 나왔습니다. 구조를 우리 전문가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문가, 전문가님께 설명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얼굴 안 나옵니다, 저희는.
아, 안녕하세요.
걱정할 거 없어. 목소리만, 예쁜 목소리만. 자, 예, 그렇습니다.
아, 집이 너무 예뻐요. 근데 목소리가 의외로 남성스러워, 나는.
아, 괜찮습니다.
들어보면.
저기, 어떻게 됐죠? 푸- 굉장히 깔끔한데요?
예, 예, 신축입니다.
신축인가요? 아, 이거 풀 옵션. 여기 투룸입니까? 원룸입니까, 이게?
예, 이거는 투룸입니다.
아, 투룸.
예, 투룸인데,
자, 예, 신축입니다, 신축.
화장실도 예쁘고, 예, 신축입니다.
이게 투룸 구조로 되어 있어요.
방들이 창이 커서 환기가 잘 되고요.
아, 예. 창이 커서. 자,
그 다음에 옷장이,
자, 여기는 남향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남향.
예, 옷장이 여기 또 찍으세요.
아, 환기통 이렇게 냄새 나지 않게.
환기통이. 예, 예.
아, 좋네. 투룸.
화장실도 환풍기도 있고 창문도 있고 아주 꼼꼼하게 환풍기도 있고.
창문, 아, 창문도 있고 환풍기도 있고.
야, 집도 투룸이었어, 투. 거실 하나 그거 하니까. 이게 원룸이 하나, 방이 하나밖에 없네, 이쪽에가.
음.
안쪽에가.
투룸.
그리고 어떤 분은 음, 건축이 서투른 사람이 이렇게 반듯한 사람이 있어.
음. 뷰도 좋어.
음, 너무 잘했네.
제가 신기도를 팔아보니까 이거는
투룸.
꽤 높다.
음.
얼마죠, 이게? 올?
아, 이제 내야죠.
아, 내야 된답니다.
예.
자, 여기는 뭐, 여기가 원룸입니까?
예, 그거 원룸이에요.
이게 원룸이래요.
예.
원룸.
첫 번째 방도 투룸이고.
네, 이거 원룸.
삼, 사.
들어오시면 주방, 화장실, 그 다음에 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그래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옷장. 원룸 네 개, 투룸 네 개, 준세대 하나로 구성되어 있는 신축 빌라 되겠습니다. 신축 원룸입니다. 신축 원룸. 매매가는 십일억 달러시랍니다. 십일억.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